안녕하세요. 제임스입니다. 자, 세 번째는 자, 아이폰 관련된 이야기를 했어요. 아이폰. 제목이 뭐였냐면은 아이폰 11 게임의 법칙을 바꾸다. 이거는 이종욱 강사 애널리스트가 나와서 이제 강연을 했는데요. 일단은 대부분 다 아는 내용을 갖고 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약간 조금 지루했는데 거기서 나왔던 이야기를 좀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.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이제 애플은 이제 하드웨어에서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로 가고 이제는 컨텐츠로 간다. 회사가. 그러니까 이미 이거는 제가 애플 실적 관련된 영상을 제가 만들었을 때 다 얘기했던 거예요. 그러니까 하드웨어는 뭐예요? 아이폰이 있고, 소프트는 iOS가 있고, 컨텐츠는 자, 애플 TV가 있다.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. 그 다음에 자, 그러면 아이폰 11이 잘 팔린대요, 지금. 그 얘기도 했어요, 제가 저 애플 실적 얘기를 하면서. 그 왜 잘 팔리냐? 첫 번째는 고가 폰이 자, 2년 전부터 잘 팔렸대요. 잘 팔림. 뭐 그렇답니다. 저 이거 뭐 팩트 체크는 안 해봤는데 뭐 그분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맞겠죠. 그 다음에 그 가격의 탄력성이 있대요. 이 아이폰 11이. 거기다가 그 인정받는 카메라 성능 갖고 있대요. 제가 실은 아이폰 11 카메라를 써보지 않아서 이거는 뭐라고 못하겠어요. 근데 그 가격 탄력성은 제가 그거는 뭐 인정해요. 왜냐하면 가격을 아이폰 11을 내놓으면서 제일 밑에 급 가격을 확 인하시켰어요. 가격을. 그러니까 아이폰 11.
이게 제일 밑에 있는, 제일, 그러니까 자동차도 보면은 trim이 뭐 기본 있고 위에 있고 이렇게 쭉 되잖아요. 제일 밑에 있는 게 그냥 아이폰 11이거든요. 근데 가격을 싸게 내놨어요. 이게 749불인가 그럴 거예요. 정확히 모릅니다, 지금. 그 세 번째는 이제 프리미엄 전략을 썼다. 아이폰 11부터. 무슨 얘기냐면은 아이폰 X 그 작년에 나왔을 때 뭐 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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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x, 그 다음에 XS, 그 다음에 XR 이렇게 내놨었거든요. 근데 XR 하니까 약간 좀 싸구려 느낌을 준다는 그런 게 있어갖고 처음엔 잘 안 팔리다가 50불 가격을 인하를 한 다음에 완전히 베스트셀러 됐어요, 이게 XR이. 근데 아이폰 11을 내놓으면서 얘네들이 그냥 아이폰 11 딱 요렇게 XR의 후속작이 11이에요, 그냥. 그 다음에 여기에 프로 맥스 뭐 이렇게 쭉 나가겠죠. 그 위에 그 등급은. 그래서 요렇게 브랜드 네이밍 바꾼 거. 그 다음에 선제적으로 가격 인하. 그쵸? 이거는 나중에 50불 인하했는데 이건 바로 가격을 싸게 그냥 때렸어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물량을 충분히 준비했다. Shortage 없이 원하는 사람은 다 살 수 있게끔 이렇게 했다. 그래서 많이 팔렸대요. 그리고 이제 곧 내년에 아이폰 11 SE를 내놓나 봐요. 아주 저렴한 버전. 저렴 버전. 여기에 그 CPU는 동일하게 들어가겠죠. 근데 다른 이제 좋은 기능들은 좀 빼고 저렴하게 이제 내놓을 건데, 이게 왜 내놓냐면은 아이폰 6 이전 거, 이전에 사용하는 그 유저들을 교체를 하게끔 하려고 이거 내놓는다고 하더라고요. 싸게. 이게 미국 달러 399불로 책정이 되어 있나 봐요.
왜 그러냐면은 이제 아이폰 6까지는 이제 iOS 13을 업데이트 안 해준대요. 7부터는 쭉 해주고. 근데 이 유저들이 이렇게 교체를 할 수 있도록. 근데 이 교체 수요가 대략 그 애널리스트가 예상하기에는 한 5천만 명, 5천만 명 정도 보나 봐요. 5천만 명. 근데 요게 요렇게 되면서 스트리밍 서비스를, 그러니까 애플 TV 플러스라고 있죠. 스트리밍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한 하나의 전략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더라고요. 하여튼 이래요. 그래서 아이폰 11이 게임의 법칙을 바꾼다? 게임의 법칙을 바꾸는 게 아니고 아이폰은 게임의 법칙을 바꾸기보다는 게임의 법칙을 만들어갑니다. 만드는 회사예요. 이 회사는. 바꾸는 게 아닙니다. 그래서 항상 삼성은 뭐 합니까? 애플 따라가요. 지금도 그렇습니다. 삼성전자는 아마 뭐 부인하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애플 하는 걸 따라가요. 근데 삼성은 애플이 갖고 있는 것 중 없는 게 있어요. 뭔지 아시죠? 자체 OS예요. 자체 모바일 OS. 그러면 야, 뭔 소리냐? 안드로이드 있지 않느냐? 그쵸, 안드로이드 있죠. 삼성 폰에 맞는 안드로이드 버전이 있는데 이거는 어디 거예요? 이건 구글 거예요. 구글 거예요. 아마 그 로열티를 낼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안드로이드 쓸 수 있도록 royalty fee를 낼 거랍니다. 아마 license fee인지 royalty fee인지 정확히 모르겠어요. 근데 이 자체 OS가 없다는 게 삼성 그 갤럭시한테는 굉장히 큰 부담이에요, 이게. 왜 그런지 아세요?
왜 그런지 궁금하시면은 제 이전에 애플 실적 관련된 영상 꼭 보세요. 이제는 그 기기 판매 대수의 시대는 이제 갔어요. 갔습니다. 그래서 지금 LG든 삼성이든 위기예요. 어떻게 제가 봤을 때는 이 핸드폰, 이 모바일 세계에서는. 왜냐면 자체 OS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. 하여튼 제가 이번 세션, 아이폰 11 세션 보면서 그래, 다 아는 내용인데 그래도 간략하게 이렇게 정리해서 또 얘기해 주니까 또 새롭고 좋았어요. 좋았는데 아이폰 11을 어떻게 볼까? 아이폰 11이 많은 걸 바꾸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나중에 애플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5G를 채택을 했을 때 이때가 애플한테는 굉장히 큰 변화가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. 그런데 5G를 언제 택할지는 전 모르겠어요. 대부분의 애널리스트들은 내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내년에도 채택 안 할 것 같아요. 저는 빨라야 2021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니까 5G가 대중화돼야 돼요. 엄청 대중화가 돼야 하는데 좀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. 지금 핸드폰 5G가 아닌 4G, 지금 LTE 쓰시는 분들 굳이 5G가 필요하세요? 본인에게 그 질문을 해보세요. 해보고 난 이제 불편해서 5G로 가야겠다. 이렇다면 이제 5G가 곧 대중화되는 거예요. 그런데 야, 지금 LTE, 4G 갖고도 충분한데 뭐를 바꿔? 이런 자세라면은 아직은 대중화가 안 된 거예요, 5G는. 그래서 지금 이 통신사들은 이제 5G로 다 이제 밀어내려고 막 그러고 있는데 현혹되지 마세요. 5G 천천히 가셔도 됩니다. 저 LTE 갖고서도 충분해요. 하여튼 오늘 영상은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